안녕하세요. 리뷰하는 이삼육 이삼육입니다. 오늘은 울산 삼산동의 우성아파트를 구경해 볼 건데요. 사백구십사 세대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에 완공된 삼십 년 된 아파트입니다. 저희가 볼 곳은 십삼 층에 있는 삼십이 평 아파트입니다. 자, 같이 보시죠. 네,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마감되어 있어요. 베란다 쪽 보시고요. 낮에 촬영을 했었는데 채광이 좋죠. 베란다 시공이고요. 거실에서 베란다까지 일자로 뚫려 있는 구조예요. 입구 바로 옆 작은 방부터 보실게요. 붙박이장이 하나 있어요. 여기는 주방도 all white에 이제 그레이 타일로 포인트만 주었어요. 주방 옆 작은 방이고요. 샤시는 전부 다 역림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리고 거실 옆 메인 화장실이에요. 골드 프레임 액자가 고급스럽죠. 옆에 이렇게 유리로 가벽 세운 것도 깔끔하고 이쁜 것 같습니다. 큰 방이고요. 넓은 창이 하나 있고 작은 화장실이에요. 기본적으로 세팅을 딱 해놨습니다. 샤워기 있고 거울 있고 수납장 있고 깔끔하죠?
전체적으로 쭉 한번 다시 보고요. 옛날 아파트라서 그런지 베란다도 안 트고 삼십이 평치곤 조금 작은 느낌이었어요. 자, 이것으로 울산 삼산 우성아파트 리뷰를 마칠게요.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찾아올게요. 안녕.